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빠손과일의 신선함, 성주 꿀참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당일수확, 당일 출고로 신선함을 가득 담았습니다. 고당도 꿀벌수정 정품 로얄과 꼬마, 못난이 참외까지 지금 바로 25% 할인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한 곰곰 고당도 백자멜론 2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43% 할인된 19,570원에 만나보세요. 달콤한 멜론의 풍미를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여름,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 35% 할인된 가격으로 프리미엄 백자 메론을 만나보세요. 산지 직송으로 신선함이 가득한 고당도 메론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햇살 머금은 못난이 참외 10kg, 5kg 특별 할인가. 달콤한 풍미 가득한 참외를 파격적인 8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싱그러운 성주참외, 달콤함이 가득. 26% 할인가로 맛있는 가정용 못난이 참외를 만나보세요. 당일 수확한 5kg 혼합과로 신선함을 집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